네, 금강경 계속하겠습니다. 이시 세존식시 차기지발. 이때 세존께서, 부처님께서 식시, 밥때가 돼서 차기지발, 의발, 옷을 입고 지발, 발우를 들고 탁발을 다니잖아요. 원래는 이제 절에서는 음식을 하지 않고 그릇을 들고 나가서 탁발을 해서 가져와서 한 끼만 먹었던 게 북방으로 오면서 겨울도 있고 생활 습관이 달라지다 보니까 절에서 음식도 해 먹고 그 다음에 재료를 사가지고 절에 공양하는 걸로 바뀌게 된 거죠. 이제 부처님께서도 항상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볼일 보시고 명상하시고 밥때가 되면 탁발을 나가시죠. 입사 위대성, 사위성, 사위대성에 들어가셔서 걸식 어기성중, 그 성에서 이제 탁발, 걸식을 하는데 차제거리, 차제거리, 차제는 차례대로, 차례대로 일곱 집을 한 집도 빼놓지 말고 그대로 그대로 받아와야 돼. 저번에 가보니까 저 집은 주는 게 좀 많더라. 다음에 갔을 때는 거기는 꼭 들리고, 저번에 가니까 저 집은 준 것도 좀 맛도 없고 양도 적더라. 다음에는 저 집은 건너뛰자. 그러면 안 돼. 차례대로 시작한 그 집부터 차례대로 일곱 집을 걸식을 해서 원래 사는 곳으로 돌아와서 이제 공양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뭘 수행해요? 차례대로 건너뛰지 않고 마음에 뭘 닦아? 분별심.
분별심. 예.
그러죠. 그러면서 탐심, 그것도 같이 닦는 거죠. 환지본처. 그러니까 탁발을 한 다음에 본래 자리로, 본래 머무시는 자리로 돌아와서 반사흘, 식사를 다 마치시고 수이발, 의발, 가사와 발우를 다 정리하시고 세족이 발을 닦고, 왜냐하면 탁발 갈 때 신발을 안 신으니까, 평소에도 신발 안 신으니까 먹고 나서 이제 다 같이 모여서 앉아서 먹은 다음에 이제 끝났으니까 옷과 발을 정리하고 발도 닦고 부자이자 이렇게 이제 다 같이 모여 앉는 거죠. 공양을 하고 나면 항상 이렇게 부처님께서 제자들의 질문을 받고 가르침을 펴는 거죠. 왜냐하면 그때가 모든 대중이 같이 한자리에 모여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제 송강에서 출가해가지고 강원생활 할 때도 아침 공양하고 나면 어른 스님께서 한 말씀 하시고 큰 스님께서 한 말씀 하시고 아니면 대중들에게 알릴 일이 있든지 그날 뭘 할 거 있으면 그때 다 같이 이야기하는 거죠. 왜? 그 시간에 같이 앉아있는, 같이 모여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내용이 부처님께서 금강경을 설한 내용을 편집하면서 어디서 언제 했다고 지금 우선 그것을 편집 앞부분에 넣은 거죠. 다른 경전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이제 본 경전 내용은 월요일부터 들어가게 됩니다. 차제거리. 오늘의 중점은 차제거리. 선입견을 가지고 저 사람은 좋다, 저 사람은 싫다. 그러니까 다음에 좋은 선입견 있는 사람은 좀 더 호감을 가지고 다가가고, 안 좋은 선입견 있는 사람은 거기서 다음에 피하려고 하든지 같이 있기 싫어하는 거죠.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해라? 그냥 있는 그대로 선입견을 우선 제쳐놓고, 왜냐하면 그러잖아요. 나도 계속 변하거든요. 어제의 나하고 오늘의 내가 틀려. 내일 또 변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나를 믿지 말아요. <laughs> 오늘의 나를 믿지 말고 이렇게 나도 변하기 때문에 모두가 다 변한다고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그 선입견도 그냥 그 당시에 그거일 뿐이야. 우리 입맛도 변하잖아요. 어렸을 때 좋아하던 음식이 지금은 싫어. 옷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선입견이나 분별심에 끄달리지 말고 현재에 머물면서 현재 어떤 건지, 어떤 상황인지, 대상이 현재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말하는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것을 먼저 객관적으로 파악해서 다가가야 인연의 고리가 나의 인생이 덜 꼬인다, 덜 복잡해져요.
그 다음에 남의 말 듣고 거기에 맞춰서 내가 경험하지도 않는 거에 대해서 그냥 분별심으로 탁 다가가지고 미리부터 제쳐놓는다든지 미리부터 땡긴다든지 그러지 말고 내가 보고 듣고 거기서 경험해서 그것을 어떻게 내가 대할 것인지, 어떻게 함께 할 것인지, 어떻게 좋게 무리 없이 인연을 정리할 것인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야 어떻게 된다? 내 인생이 덜 꼬인다. 덜 복잡해진다. 내 인생을 복잡하게 만든 건 누구예요?
나,
가요.
탓해보지만 결국은 내가 한 거예요. 내 인생을 편안하게 한 것도 누구요?
나,
나예요.
나.
누가 나한테 막 좋은 거, 막 달콤한 거 막 준 것 같지만 그것도 다 내가 시작해놓은 나의 인연의 고리라는 거죠. 이기 때문에 내가 내 인생을 굳이 일부러 복잡하게 만들지 말고 좀 지혜롭게 그때그때 다 있는 그대로 상대방의 진실과 나의 진실을 볼 수 있는 마음의 힘을 키우자는 것이죠. 그게 없으면 아무리 금강경 달달달 외우든지 명상을 막 10년, 20년 해도 항상 거기서 뱅뱅뱅뱅뱅 돌다가 지쳐서 생을 마치는 거죠. 네. 오늘 한 거 뭐 질문 있으세요?
아니요. 없습니다.
<laughs> 없습니다.
없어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오늘 금강경 이렇게 마치고 월요일 날 계속 하겠습니다.